안녕하세요. 역전의 명수입니다. 드디어 프리미어리그가 이번 시즌 마지막 경기가 남은 상황입니다. 어, 참 아쉽기도 하고 어, 여러 가지 생각이 들고 감정이 교차하는 그런 순간인 것 같은데요. 이제 토트넘은 마지막 에버튼과의 경기를 마무리하면 모든 프리미어리그 일정은 종료되게 됩니다. 현재 중요한 것은 이제 챔피언스리그 출전권을 거의 확보해 놓은 상태이긴 한데, 혹여나 어, 아스날이 굉장히 많은 득점을 하고 토트넘이 대량 실점을 할 경우에는 뭐 뒤바뀔 수도 있는 확률이 아주 극소하지만 있기는 합니다. 그렇지만 거의 그럴 확률은 없다고 봐야겠죠. 토트넘 Road to 마드리드, 정말 너무나도 기분 좋은 어, 기적과 같은 일이 벌어졌죠. 파이널에 진출하면서 챔피언스리그 결승전에 진출한 토트넘입니다. 이런 분위기를 계속 이어서 리그도 좀 기왕이면 승리하고 첼시가 뭐 패배하거나 무승부를 기록해서 어, 토트넘이 삼 위로 좀 마무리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라인업 먼저 보겠습니다. 라인업 상당히 지금 굉장히 어렵습니다. 일단은 손흥민과 포이스가 출장, 출장 정지를 받았고요. 레드카드를 받으면서요. 어, 그리고 또 베르통언이 또 부상이 또 되어서 일단은 빠진 상황입니다. 그래서 어, 보시면 서브 명단도 그렇고요. 아, 베르통언 빼야겠죠. 베르통언 대신에 참 넣을 얀센 넣겠습니다. 네, 거의 없습니다. 뭐 완야마 뭐 물론 조금 다리를 절뚝이는 모습 보이긴 했지만 일단은 큰 문제는 없어 보이고요. 그래서 스킵, 스킵을 좀 선발로 내세웠고, 모우라와 요렌테 투톱, 알리 에릭센, 시소코, 그리고 이제 다이어, 사실 폼이 굉장히 안 좋은데 뭐 베르통언 부상에 뭐 수비수에서 지금 부상이 너무 많기 때문에 어쩔 수 없습니다. 수비로 내려서 나올 것으로 예상됩니다. 네, 이렇게 워커 피터스, 알더베이럴트, 데니로스 이런 식으로 구성이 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네, 그러면 바로 경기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Tottenham Hotspur lineup today.
네, 경기 시작됐습니다. 왼쪽이 홈팀 토트넘, 오른쪽이 원정팀 에버튼입니다. 어, 지난번 일 차전에서 그 구디슨 파크 원정에서 굉장히 아주 멋진 손흥민의 활약에 앞세워서 토트넘이 승리를 거두었는데요. 어쨌든 에버튼도 사실상 유로파리그 진출권에 대한 그 미련이 사라진 시점이기 때문에, 어우, 요렌테 슈팅 좋았죠?
그런 시점이기 때문에 뭐 동기부여는 뭐 크게 없을 거라고 보여집니다. 하지만 뭐 어쨌든 마지막 경기고 어 대부분이 이제 주전 선수들보다는 이제 기회를 주는 그런 모습이 될 것 같습니다. 물론 그 게임상에서는 주전 멤버들이 풀로 가동된 것 같고요. 히샤리송, 자, 네, 시소코 커트 좋았어요. 에릭센, 모우라. 암스테르담의 기적의 주인공이죠. 모우라입니다. 아, 올리버 스킵 좋아요. 자, 워커 피터스 크로스. 네, 중앙으로 갔네요. 네, 앞쪽으로 떨궈주고 게이가 앞으로 시그루드손, 히샤리송, 시그루드손과 히샤리송이 패스를 주고받았어요. 크로스. 네, 그러나 요리스, 시소코입니다. 올리버 스킵. 자, 워커 피터스 간만에 나왔죠? 좋습니다. 요렌테, 아, 정말 아주 멋진 모습이었죠. 요렌테 투입 이후에 급격히 분위기가 반전되었습니다. 역시 클래스를 보여준 사자왕입니다. 예. 다이어 커트 좋았어요. 자, 모라. 네. 정말 아주 매우 매우 멋진 모습, 그리고 기적과 같은 토트넘의 결승을 이끌었던 모우라입니다. 아, 정말 누가 생각이나 했겠습니까? 모우라가 해트트릭을 해서 토트넘을 결승으로 이끌 것이라고요. 자, 에릭센. 사실 좀 에릭센도 그렇고 알리도 그렇고 조금 쉬게 해주고 싶지만 어쨌든 오늘이 마지막 경기니까, 리그 마지막 경기고 챔피언스 리그는 또 준비할 시간이 충분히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전반에 그래도 조금 경기력을 보여준다면 조금 네, 교체를 할 선수들도 사실 없긴 합니다만 그래도 교체를 해서 조금은 쉬게 해주는 그런 모습 필요할 것 같습니다. 워커 피터스. 네, 요렌테. 자, 데니로스 흔들어주고 있고요. 아, 예. 델레 알리. 걷어내는 에버튼입니다. 자, 모라. 에릭센. 데니로스.
크로스, 그러나 마이클 킨 걷어냅니다. 자, 칼버트 린. 지금 에버튼 같은 경우에는 이제 어, 고메즈와 지금 토트넘 계속 연결되고 있거든요. 네, 일명 앙고라고 하죠. 중원에서 그 능력이 괜찮기 때문에 충분히 고려해볼 만합니다. 미드필더가 지금 어쨌든 좀 많이 부족한 상황이기 때문에요. 에릭센 슛! 네, 픽포드 걷어냅니다. 충분히 잠재력이 있죠. 자, 코너킥입니다. 헤딩! 그러나 픽포드 걷어냈고, 자, 시소코가 잡나요? 어, 잡진 못했어요. 디뉴, 루카 디뉴. 자, 오, 칼버트린, 베르나르드, 버나드라고 하나요? 예. 네, 크로스. 오, 로즈가 잘 걷어냈습니다. 에릭센 중앙으로 올리버 스킵, 모라. 자, 돌아뛰는, 아, 네, 로즈까지 보진 못했습니다. 전반전 이제 삼십팔 분 사십 분을 향해서 갑니다. 길게 내줬고, 시그루드손, 토트넘 출신이죠. 시그루드손. 킥력이 상당합니다. 네, 코너킥 헤딩! 네, 공이 떠서 나갔습니다. 굉장히 스피드가 좋죠, 버나드. 네, 올리버 스킵, 워커 피터스, 워커 피터스 앞쪽으로 델랄리. 자, 들어가는 에릭센 봤습니다. 에릭센, 델랄리. 아, 네, 슈팅 가져가 봤는데 좀 벗어났어요. 아, 어쨌든 전반전 사십오 분을 향해서 가고 있는 토트넘입니다. 어쨌든 무승부 이상만 기록을 하면은 뭐 토트넘은
The fourth official has indicated there will be a minimum of two minutes of added time.
사 위가 그냥 확정이 되죠. 근데 이제 더 중요한 거는 승리를 해놓고 첼시의 결과를 좀 보고 삼 위까지도 좀 올라갔으면 좋겠습니다. 마무리를요. 좋습니다. 자, 추가 시간인데요. 아, 네. 아, 워커 피터스 공 잡을 때 전반전 마무리됩니다. 스코어 영 대 영. 팽팽하게 이어지고 있습니다. 자, 후반전으로 이어집니다. 후반전.
자, 시그루도손, 네, 칼버트루인, 안드레 고메스, 오, 자, 버나드입니다. 버나드. 네, 오, 야, 크로스올링에 골대 맞고 나갔어요. 포체티노 감독. 아, 그 그라운드에서의 눈물은 잊지 못합니다. 너무나 감동적이었는, 예, 감동적이었죠. 그 모우라의 골 장면은 다시 봐도 정말 계속 계속 보고 싶은 그런 장면이에요. 너무나 극적인 골이었기 때문에 그 감동을 쉽게, 아, 좋습니다. 역시 요렌테, 모라, 좋습니다. 데니로스. 아, 모우라가 날라봤어요, 한번. 데니로즈 택도 없는 크로스였죠. 어쨌든 토트넘은 이번 시즌이 끝나면 좌우 풀백과 어, 삼선 미드필더 라인은 분명히 보강이 필요합니다. 필수적인 요소죠. 그에 따라서 나갈 선수들도 너무나 많고요. 어, 시즌이 끝난 다음엔 한번 그 토트넘을 나가야 될 선수들에 대해서 한번 어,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뭐 어쨌든 토트넘 경기를 항상 다 보고 또 토트넘 팬으로서 좀 선수들을 평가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시그루도손 들어옵니다. 네, 알더베이럴트 좋습니다. 반대편 잘 봤어요. 자, 아, 데니로스 판단이 좀 아쉽네요. 어쩌면은 지금 저는 다이어를 센터백으로 넣었는데 어, 뭐 벤 데이비스가 센터백으로 나올 확률도 있겠네요. 생각해보니까요. 어우, 올리버 스킵 이거는 패스 좀 아쉬웠어요. 자, 좋습니다. 어쨌든 홈 경기니까 리그 홈 마지막 경기를 좀 승리로 좀 마무리했으면 좋겠습니다. 쉽지 않죠? 그래도 어쨌든 공격 라인에서 물론 모우라와 요렌테가 굉장히 좋지만요. 자, 에릭센, 요렌테, 아, 네, 슈팅 가져가 봤습니다. 자, 어, 스킵, 올리버 스킵 침착하게 앞쪽으로. 어, 네.
아, 알더베이럴트와 에릭센 재계약을 꼭 했으면 좋겠어요. 참 그만한 선수들도 없는데요, 정말. 좋습니다. 로스, 에릭센, 오, 요렌테, 사자왕 요렌테 멋진 발리슛입니다. 득점에 성공하는 요렌테. 챔피언스 리그에서는 득점을 기록하지 못했지만 맹활약했죠. 야, 로즈가 센스있게 잘 내줬고 완전 노마크 발리 슈팅 요렌테. 사자왕이 포효를 합니다. 네. 아, 이 감각적인 오른발 발리 슈팅. 픽포드도 막을 수가 없어요. 포체티노 감독 확실하게 주먹을 불끈 쥐고 있습니다. 자, 칠십삼 분에 요렌테의 선제골이 터지면서 토트넘이 일 대 영 앞서가게 됩니다.
Tottenham Hotspur goal! Number eighteen, Llorente.
이렇게 되면 뭐 어쨌든 아스날의 경기 결과는 아무 무의미하게 되죠. 좋습니다. 요렌테 계속해서 박차를 가해주고 있어요. 계속 로즈 쪽을, 아, 모라 좀 길게 나갔습니다. 자, 에버튼 올라옵니다. 네, 패스, 원투 패스. 오, 그러나 자, 알더바이럴트 침착하게 올리버 스킵. 네, 에릭센. 자, 모라입니다. 모라. 에릭센. 아, 크리스티안 에릭센 이게 빗나가네요. 굉장히 아쉬운 슈팅이었어요. 모라가 잘 시선 분산해줬는데 에릭센이 마음먹고 찼는데 이게 살짝 빗나가네요. 아, 네, 선수 교체가 진행됐죠. 라멜라가 투입됐습니다. 네, 아, 요렌테 역시 떨궈주기 좋죠. 라멜라. 네, 델레알리입니다. 델레알리. 델레알리 골. 델레알리의 오른발 슈팅이 골망을 가릅니다. 델레알리. 네, 그동안 득점이 좀 없었거든요, 알리가. 좋았습니다. 모우라가 역시 여기서 침착하게 잘 내줬죠. 네, 감아서 오른발 툭, 왼발로 잡아놓고 오른발로 다시 한번 슈팅 가져가 봤습니다. 이 대 영 앞서가는 토트넘. 좋습니다. 델레알리의 골 아주 멋지게 들어갔어요.
Goal for Tottenham Hotspur, number twenty, Dele Alli.
자, 이렇게 되면 토트넘 거의 사실상 승리가 확실해지는 상황이고요. 뭐 아스날 경기 결과와 관계없이 이제 첼시의 경기 결과를 기다리면 되는 그런 상황으로 보여지죠.
Please give a round of applause for today's man of the match, number twenty-three, Christian Eriksen.
자, 지금 이제 계속해서 오, 에버튼 시그루도손! 오, 시그루도손의 아주 멋진 슈팅이었는데 이게 살짝 빗나가면서 토트넘 실점 상황을 모면합니다. 네, 선수 교체 해주네요. 거의 팔십팔 분 이제 경기 종료돼 가는데요. 버나드를 빼주고 네, 루크먼을 투입합니다. 아주 어린 선수죠. 자, 칼버트루인, 시그루도손. 아, 네, 칼버트루인.
The referee has indicated there will be a minimum of three minutes of added time.
자, 이제 추가 시간 삼 분인데요. 끝까지 잘 가봐야죠. 좋습니다. 모우라. 자, 벤 데이비스 아주 기가 막힌 모우라 패스 들어갔어요. 벤 데이비스. 아, 네, 걷어냅니다. 네, 이렇게 경기 종료됩니다. 토트넘의 이번 시즌 마지막 경기는 이 대 영 승리로 마무리되었습니다. 이렇게 되면 첼시 경기 결과에 따라서 삼 위까지도 올라갈 수 있는 토트넘인데요. 정말 이번 시즌 다사다난했습니다. 어, 정말 여러 가지의 악재 속에서 영입 없이 이만큼의 결과를 만들어냈고 또 챔피언스리그 파이널에 진출하는 아주 기적적인 기염을 토해냈는데요. 이제 남은 한 경기는 모두가 바라는 챔피언스리그 파이널 Road to 마드리드입니다. 어, 그 경기도 잘 준비해서 아주 멋진 결과로 첫 우승에 도전해봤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재밌게 보셨다면 예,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요. 댓글로 많이 의견도 주시면 컨텐츠에 좀 반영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영상 이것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